아, 무, 무, 무 맛있지.
와.
와, 이거 절여가지고.
이렇게 아무튼 뭐 별의별 프로틴을
유린기 안 먹어?
다 먹어봤는데요.
네.
뒤에 다음은 제대로 된 맛있는 음식을 먹어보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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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유린기 괜, 괜찮겠죠?
진짜 그렇게 육류를 많이 먹어봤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새로운 맛이에요.
네.
캥거루라든가 이런 식감들이 아, 아예 이렇게 틀린가?
네.
맞아 맞아.
그런 거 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는
왜 우리가 소돼지 닭을 먹냐? 왜 걔네만 키우는가?
와, 이게 진짜 그 비교 체험 극과 극.
<laughs>
유린기로. 형님이 또 이제 튀기기 장인이시기 때문에 형님이 진짜 기본 그 중식들을 너무 잘하세요. 고추 잡채, 짜장면, 짬뽕, 뭐 튀기는 것들.
아
아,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참. 아, 방송이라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안 먹을 수도 없고 이거.
그러니까 아이 진짜
아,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이거 오늘 먹방이라 안 먹을 수도 없고 이거.
이 차전 해야겠다 가서.
아, 뭐예요?
아,
유린기 소스 재료.
유린기는 단백질이잖아요. <laughs> 튀김 벗겨 먹으면.
아, 아
튀김 벗겨줘?
아니, 아니야?
아니요.
<laughs>
<laughs> 용소스를 쓰시면 이렇게 맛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짜잔.
짜자.
진짜 눈 풀렸어.
아, 근데 그때가 진짜 맛있었어요.
그래, 짬뽕, 아니 짬뽕 먹고 싶어?
저 조용하게.
짬뽕도 먹어보고 싶어.
에?
아, 너무 좋죠, 짬뽕.
짬뽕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컬이 안 나오지.
차돌박이 짬뽕이요. 이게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조금 조금 더 요번엔 좀 다른 다른 느낌의 유린기.
어.
왜냐면 굴소스가 없어서 좀 다른 느낌으로.
아, 굴소스가 없어서
아,
아, 굴소스가 진짜 죽이는데.
좀 신, 그러니까 신 느낌.
똑같은 유린기긴 한데 그러니까 약간 맛의 느낌이 좀 다른 느낌?
와, 근데 진짜 소스 재료 보면은 와, 이게 맛없을 수가 있나?
음.
<laughs> 이거밖에 안 들어. 위험한 애들. 뭔지 아시죠?
맛있는 거.
음.
왜 다 맛있었는데? 맛있게 먹었는데 이게 딱 해야 돼.
아, 근데 아, 한 번도 안 드셔봤죠, 형님 음식.
아,
특히나 또 중식은 형님 전문 분야시기 때문에. 고추 잡채랑 동파육, 짜장면. 형님 원래 다 벗고 다니세요.
네.
<laughs> 네.
오늘 그래도 예의 갖춘 건데.
어우, 너무 맛있다. 기, 기가 막힌다 진짜.
어? 그래요? 기대되네.
약간 물 타갖고 오케이.
기대되네. 딱 그 정도가 딱 좋다.
약간 유린기가 내가 생각했을 때 그 닭고기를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 같아.
오오오오.
그러니까 닭가슴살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 중 하나인 것 같아.
보통 닭가슴살 어떻게 맛있게 드세요?
근데 저번에 닭가슴살, 닭가슴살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 맛으로 먹나? 영양분을 먹지.
<laughs>
<laughs> 그냥 전자레인지 넣은 다음에 그냥 삼 분 삼십 초.
몇 분 돌려요? 아, 삼, 삼십 초. 어.
<laughs> 그러니까.
맛있게 먹는 방법. 팁 없어요, 팁?
티?
네.
설거지 잘합니다. <laughs> 네, 시집 오세요. 평생 무료 코팅해드립니다.
여기랑 같이, 역지랑 같이 살면 무료 음식.
그룹 요리가?
그러면은 우리는 용엔 율리 셰프. <laughs> 딱딱딱딱.
와.
엄청 기다려야 돼.
주문이 많구나.
주문만 하면 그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 만들어. 와, 정말 언제 봐도 멋있다.
오.
와, 이 소리는 진짜 진짜 언제 들어도 좋다. 너무 좋다.
너무 기대된다. 유린기. 맛있겠다. 장인의, 장인의 정신. 야, 장인 정신.
와, 와.
와,
오.
오, 한번 이렇게 흘린 다음에.
바로 넣지 않은 이유가 있나요?
이렇게 하면 폭발하게 이런 식으로 쫙 터져서 나와요.
아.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 넣으면은 지가 좀 휘거든요. 왜냐면 위로 떠오르면서 굳어지는 거라.
아.
어, 신기하다.
네.
오.
우와.
와.
오.
와! 와, 기름 튀긴 거 봐. 어우, 눈, 어우. 어우, 눈이요.
다 말없어졌어. <laughs>
와.
지금 보면서 아 저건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과 와 개 맛있겠다.
잠깐만.
<laughs> 야, 그냥 싸우고 있어 지금. 이것도 두 번 튀기나요?
음, 두 번 튀겨야 돼.
와.
와.
얘가 두 번 튀기는 게 열기 받은 거에다가 그 이걸 빼면은 수분이 밖으로 나와요. 수분이 그래서 이제 겉에 튀김옷이 눅눅해지는 거거든요.
오.
그걸 다시 한번 수분을 제거시켜주는 거예요.
아.
아, 완전 그래도 바삭하게.
바짝 그냥.
음, 그래서 온도가 틀려요. 아까는 한 이거 익힐 때는 백칠십 도, 백육십 도에서 튀기다가 다 속까지 익혀주고, 요거는 백칠십, 백팔십 도, 백구십 도에서 한번 확.
아, 세게.
세게 그냥. 색깔 봐. 와. 와 이거 진짜 눈으로 봐야 돼. 카메라를 안 담겨. 방송 아무도 안 함.
아, 아, 맞다. 아, 방송인이었지.
어머, 어머.
<laughs> 홀리 홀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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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흐른다 흘러.
야, 진짜 잘생겼다. 와.
그러니까 잘생겼어.
잘생겼다.
한번 드셔보세요.
야, 또 중앙 제일 맛있는 부위. 소스 많이 발린데.
다르다, 다르다. <laughs> 표정부터 다르다.
맛만 좀 보겠습니다. 아.
소스가 와. 와.
<laughs>
아니 이게 넣자마자 반응이 옴. 말할 게 와밖에 없어 진짜.
안 씹었는데 넣자마자 아, 아.
와, 진짜로.
<laughs> 와.
와,
할 말이 와밖에 없네.
와, 진짜로.
개 부드럽다.
아니, 와.
와.
이거 닭가슴살이라고?
닭가슴살이지. 이게 굴소스 안 들어간 버전.
아니 그 단, 달고 짜고 시큼한 게 너무 조화롭게 다 느껴져.
음.
어, 그리고 그냥 부드러워.
어. 어.
할 말이 없어. 그냥 부드러워.
처음에 좀 달고 달고 짠 게 확 오는데 그게 너무 기분 좋게 탁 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살짝 물릴 때쯤 신맛 살짝 나주면서 고기가 되게 부드러워.
음, 음.
아, 술안주죠.
진짜.
유린기 좀 술안주 느낌.
진짜 대박이다.
와.
와, 아니 이거 형 이거 술집 차리죠? 내가 돈 낼게요.
괜찮다. 솔직히 괜찮다.
<laughs> 요리해주세요 거기서. <laughs> 아니 좀 너무 많다 했는데 다 먹어가는데?
와.
와, 뭐야 이거? 짬뽕.
아.
짬뽕 주세요. 짬뽕.
짬뽕, 아, 짬뽕 끓여야 되잖아.
짬뽕.
아, 여기 힘들어. 살려줘요. 아, 맞네.
연락을 안 받으시더라고요.
아, 아. 아니, 전화번호 바뀌었어요.
아, 그래요?
맞대, 어.
아, 아, 제 친구 중에
<laughs>
나 들으면 폭발. 짬뽕은 뭐 만드는 특별한 뭔가 있나요?
그냥 잘 볶으면 돼. 짬뽕은 잘 볶는 거, 양파하고 고춧가루를 겁나 잘 볶으면은 짬뽕이 맛있어져. 그게 짬뽕의 가장 키포인트?
어, 물 마시면 되죠.
예.
어, 짬뽕 푸시업이구나.
짬뽕 푸시업. 라면면이라 빨리 익겠죠?
음, 두 개 넣어, 두 개. 면 세 명인데 안 모자르겠니?
어, 두 개. 여기 놔둘까요?
아니 아니야, 냅둬 냅둬. 내가 알아서. 관리?
아닌가?
관리하시는 거야? 연기가 바로 들어가서 어, 매워 씨발.
어우. 왜, 나 왜 눈이 안 맵지?
너도 오래 해서 그래, 여기서.
그러니까 나도 이거 나 적응돼서 그런가?
어, 너도 이제 적응돼서 그래. 어, 익숙해져서 그래.
익숙해져서 그런가?
어.
나 안, 어, 좀, 이거 좀 세다 이거는. 안 되겠는데? <laughs> 와, 우와! 좋은 고춧가루랑 나쁜 고춧가루 있어요?
아, 좋은 게 아니라 고운 거.
와, 불맛.
이때, 이때가 중요해. 이때 약한 불로 얼마나 잘 볶느냐가 진짜 중요해.
네.
어, 살짝 기름으로 해갖고 안 타게 잘 볶는 게.
어. 살살 살살.
어.
어, 매워. 와, 개 맛있겠다. 와.
아, 새우 좀 넣어줄까? 우리 집에 남는 게 새우.
아니 이게 제가 라면 하, 두 개만 하려 했거든요? 두 개만 하려 했는데 하나 더 깠어요. 괜찮아요?
면 두 개, 두 개, 세 개.
뭐 그래도 사람이 세 개인데. <laughs>
두 개만 합시다. 두 개가 딱 좋을 것 같아.
에.
그래요?
어, 아, 아.
어, 어.
아, 맞아.
아.
에헤, 지금 방공간. 자리 딱 맞다.
에헤이.
라면 안 드신 지 얼마나 됐어요?
전 라면은 아예 안 먹죠. 쳐다보지도 않죠. 예.
와. 와.
그러니까 이게 그의
와. 아니 이거 맛없을 수가 있나? <laughs>
와, 새우 진짜 몸 올라온 거 진짜 크다.
우와.
야, 이거 가 보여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어?
와, 이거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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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우와.
<laughs> 가습기다.
우와, 우와.
<laughs> 와, 라면 진짜 오랜만이다.
나 국물부터 먹어야겠다.
진하고 맛있지.
<laughs> 앞으로 해장은 여기구나. <laughs> 와,
와, 안 나오는데 왜 이렇게 맛있지?
와, 이런 라면은 처음이에요.
에?
오, 이거는 라면이 아닌데 이거는
와, 뭐야 이거?
와.
신의 경지인데?
그냥 일반 라면은 불량한 맛이 나. 뭔지 알죠?
맞아 맞아.
근데 이거는 딱 깔끔한데 쫙 오래가요.
찝찝한데.
그 짬뽕 분량이랑 확.
와, 이거 미쳤다.
와.
이런 맛이 나냐? 민우가 말 좀 해봐. 우아만 하지 말고.
와.
<laughs> 어?
와, 근데 말이 안 나와요, 진짜.
해가지고 유린기 짬뽕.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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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린기, 유린기. 와,
이렇게 무섭게 오냐? <laughs>
먹어야 되니까.
아니 이게 국물이 맛있으니까 야채 안에 야채도 맛있고 새우도 맛있고 그냥 다 스며들 수 있는 다 맛있어.
와, 저 국물 안 먹거든요? 와, 처음이에요.
형님 여기.
그게 아니라 그냥 이 국물과 그 양념 맛이
기, 기본이 기본이 맛있어야지 전체가 맛있는 거지.
쫀득형 율리쌤 어지러워 보이는데 눈이 풀렸어.
아, <laughs> 완뽕 완뽕했어.
아, 지대로다.
뭔가 뭐.
와, 아, 찢었다.
와, 이거는
아.
와, <laughs> 야, 찢었다.
와.
와, 와, 진짜로.
나 얼큰한 거를 약간 진정시켰는데?
<laughs> 쫀득이가 빼서.
와,
<laughs> 내 거야, 내 거야.
와, 진짜 너무 와.
쫀득.
여하튼 오늘 다들 맛있게 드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캥거루, 악어, 사슴 그리고 타조까지 해갖고 여러 가지 요리를 해봤는데 왜 이게
가죠.
<laughs> 아, 아,
양식을 안 하는지 알겠죠? 왜 그 타조는 양식을 하는데 타조는 먹을만 했잖아요.
아, 사진
왜 타조만 양식을 하는지.
아,
예?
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짬뽕하고 유린기 너무 다들 맛있게 드셔서 감사하고, 어, 왜 이게 <laughs> 내가 왜 짬뽕을 배웠는지.
왜 이게 많이 팔리는지, 왜 대중적으로 인기가 많은지.
그럼 오늘 여기까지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용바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용바.
안녕. 용바, 좀바, 다바.
끄니끄니요.
우.